더워 미치겠어. 너무 더워, 너무 더워, 너무 더워, 너무 더워, 너무 더워, 더워.
넌 못 지나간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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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너무 좋고. 남을 그 괴롭힌 그 대가로.
저요?
네.
아, 신탁으로 지금 괴롭히시는데.
제가 누굴 괴롭혀요?
니나요.
그, 괴롭히는 게 아니라 장난치는 거죠.
괴롭히는 거죠.
장난치는 거죠.
괴롭히는 건데.
장난치는 건데요?
아, 그렇다 할게요.
그렇다 할게요가 아니라 맞는 거죠. 해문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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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까? <laughs> 야, 진짜 사람이 아닌 것 같다. 이거 <laughs> 사람이 아니다 이거. 진짜 사람이 아닌 것 같다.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이 안 나간다고. 왜냐? 내가 캡슐 뽑기를 할 것 같으니까. 근데 이백 원이 부족하네. 젠장 쓰레기 같진 않네. 여기서 릴리스 석상 뜨면은 내일 캠 방송.
Nope.
여기서 이번에 릴리스 헤어 뜨면은 저 내일 캠 방송.
Nope.
이거 여기서 천마의 코인 나오면은 내일 캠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다.
Nope.
음, 음, 머리가 몽해? 졸, 졸린가? 와! 어때? 좀, 좀 잠이 깨는 것 같지 않아? 와! 와! 와, 이거 인생 역전인데? 아니, 아니, 진짜 정글, 아니, 일 레벨로 블루를 어떻게 먹고 레드를 어떻게 먹어요? 어거스나? 나 아무래도 안 돼. 애들이 무빙을 치던데, 무빙을 왜 치, 무빙 쳐도 맞는 거 똑같은데 왜 하는 거야? 아니, 무빙 쳐도 맞는 걸, 아니, 얻어 맞는 거 똑같은데 왜 움직이는 거예요? kiting을 왜 하는, kiting이 그 무빙 치는 거 아니에요? 나 용어는 알아. 때리면서 어떻게 무빙을 쳐? 때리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? 뒤로 더 빨리 뒤로 가서 정글 시간을 아끼는 거라고? 그럼 내가 한번 일 레벨에 일 레벨 한번 잡아볼, 애들 한번 잡아볼 테니까, 정글 한번 잡아볼 테니까, 한번 봐봐요. 어, 여기 있다. 와, 진짜 되네. 와! 야, 진짜 남네. 와! 와, 미쳤다. 와, 진짜 이 레벨에 되네, 이게. 더워. 아니, 그 하지도 않은 게임 보고 뭐 저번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 모, 모두의 마블은 복귀했다가 한 시간 안에 접었고, 세븐나이츠 투는 하지도 않았습니다. 신탁에 노래 불러주세요. 아까 제 본명 부르신 죄. 아, 이게 원래라면은 어 헛소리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내 과오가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
내 노래를 먼저 들려주지.
S U P E R S A R Man. 어, 안 불러. 방송 안 해. <laughs> 이거 먹으면 되는데. 에이, 설마. 야, 나, 나 설마, 설마 리븐 삼성 되냐? 설마, 진짜 설마 리삼? 설마? 와! 미친놈. 아! 알아, 뭐해! 아, 나 방금 모르고 새로 고침으로 리본 팔아버렸어. 아, 미쳤나봐! 미쳤나봐! 미쳤어, 나는! 난 미쳤나봐! 안 돼! 아! 으아! 으아! 그 에리브. 에리브. 에리브가 뭐냐? 에리브에서 또 핵을 추가하면 에레브. 에레브는 누구냐? 여제. 시그러스 여제가 살기 때문에 이제 한 이 년 있다가 여 에레브를 닮아서 라라 에리브 그 앙리는 이제 여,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앙리 삼 세는 신수처럼 이, 이 병풍 뒤에 이, 그러니까 제 말을 딱 기억해 두세요. 한 일, 이 년, 일, 이 년 있으면은 그 라라 브리에드 앙리가 여제가 됩니다.